하고요. 제5회 의정발전 토론회 수원시 광역행정 추진 활성화 방안 정책 토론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오늘 우리 수원권 광역특위위원회에서 1년 동안 활동했던 그 상황을 우리가 오늘 정책 토론회를 통해서 우리 수원의 백년대계의 그 통합과 특례에 대한 그런 전반적인 것들을 우리 의원님들께서 1년 동안 했던 많은 것들을 같이 나누는 아주 정책 토론회를 오늘 갖게 돼서 아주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. 이 토론회는 우리 수원시가 지금 이제 125만의 그 인구를 갖고 있으면서도 50만의 인구에 그 적용되는 그 법적인 제한이 있어서 100만 이상의 그 특정시라는 그 특례시를 만들어서 우리가 다른 광역시에 준하지는 못하더라도 그 50만과 광역시의 중간에 있는 그 100만 이상의 특례시 그거를 좀 적용을 해서 우리 수원시의 어떤 재정과 재무와 인력과 행정의 그 제반적인 그 상황을 혜택을 봐야 된다라고 생각해서 우리가 이렇게 특례에 대한 건의를 우리 중앙에도 이렇게 건의를 하게 되었고요. 그래서 우리 중앙의 새정치민주연합 문재인 대표도 만나게 됐고, 또 우리 새누리당의 원유철 그 원내대표도 만나게 됐고, 지방발전위원회 심대평 위원장님도 만나게 돼서 아주 이런 많은 것들을 건의를 하면서 또 100만 이상에 대한 건의문을 또 중앙에 또 이렇게 채택을 해서 우리 의회에서 34명의 그 건의문을 전달을 하기도 했습니다. 이런 활동을 왕성하게 1년 동안 하게 됐는데요. 그런 전반적인 것들, 또 수원화성 오산의 그 통합의 그 상생 발전을 또 어떻게 하면 더 내실 있게 우리가 하루속히 우리가 통합의 그 상생 발전을 할 수 있을까라는 것들을 오늘 아주 많은 의원님들과 이렇게 같이 했던 것들을 나누게 돼서 아주 매우 기쁘고요. 오늘 그 토론회에 아주 진지한 토론을 가지면서 우리 수원시의 백년 대계를 볼 수 있는 그런 아주 토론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.
하나만 더 질문 드리겠습니다.
네.
일련의 이제 토론 결과를 가지고 향후 일정, 앞으로 이제 우리가 이제 광역행정을 이제 추구하시기 위해서 향후 일정, 그거 좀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
네.
네, 그 앞으로의 향후 일정은 좀 아쉽기는 한데요. 우리 특례 특위가 생겨서 1년 동안 이렇게 하다가 10월 말에 마무리를 사실은 했습니다. 더 연장을 할까 하다가 사실 여러 가지 여건과 조건 때문에 중단을 하게 됐는데, 앞으로 내년이라도 다시 이 특례가 후반기에 다시 생겨서 우리 수원의 그 통합의 문제라든가 특례의 문제 이런 것들 계속 다뤄야 된다고 생각하고요. 지금 국회에서 사실 특례법이 지금 유야무야하게 폐지가 되는 것처럼 돼서 아주 외래 더 특위를 다시 만들어서 우리가 해야 되지 않는가라는 게 우리 의원님들의 전반적인 여론과 또 어떤 중심적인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후반기에는 다시 한번 그 특례를, 이 특위를 만들어서 시작해야 된다고 이렇게 생각해서 추진하고 있습니다.